안녕하세요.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각형의 오심 여섯 번째 시간으로 삼각형의 오심의 좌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룰 내용은 삼각형의 내심, 외심, 무게중심, 수심, 방심의 좌표 구하기입니다. 다음으로 수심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 수심은 세 수선의 교점이죠. 이 사실을 이용하면 수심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그림에서 보시듯이 A에서 BC의 수선을 그었고 B에서 AC의 수선을 그었습니다. 그 두 수선의 교점이 바로 H, X, Y입니다. 그러면 이 수심의 좌표 X, Y는 이 두 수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그것을 연립해서 풀면 되겠죠. 자, A, A' 이 수선의 방정식은 BC의 기울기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수직이면서 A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면 됩니다. 즉 x1, y1을 지나고 이 기울기의 수직이니까 BC의 기울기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기울기를 가져와서 계산하면 되죠. 그래서 AA'의 방정식은 y-y1은 본래 BC의 기울기가 x3-x2분의 y3-y2인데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기울기를 가져와야 되니까 마이너스의 본래 기울기의 역수가 되겠죠. 그것에 x-x1 하는 식으로 AA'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간단하게 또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 이런 꼴로 고칠 수 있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B, B'도 x2, y2를 지나면서 AC의 기울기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기울기를 가져와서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고 역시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풀게 되면 수심의 좌표가 구해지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수학샘의 테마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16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